오늘은 브롤볼 트리플 드리블을 해볼 거예요. 여기선 팽이 또 사기죠. 해볼게요. 또 트롤짓 하는 사람을 만나진 않을 거예요. 내 퇴근해 너랑 뛰래. 최종 보스를 입고. 아, 잠깐만. 어? 어? 나랑 똑같은 애 있다. 치킨 몬스터. 어? 쟤는 하이퍼차지가 없네요. 음, 피해주고. 음, 피해주고. 응, 피해주고. 아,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하다. 진짜, 진짜, 정말 미안. 자, 들어갑시다. 아, 아, 아니지. 습격해야겠다. 일로와. 진짜. Take it easy. Relax. Take it easy. 아, 저 크로우 방금 뭔가. 아, 이걸 같이 죽네? 아, 치킨 몬스터 걔 아니야. 겁나 아니야. 아니야, 어. 앉아. 오, 좋았어. 마무리. 아, 겁나 아파. 가자, 크로우. 어, 겁나 쓰네, 스퀴크. 한 명을 그냥 순삭해버려. 일로와, 진짜. 아, 내 공이야. 아, 치킨 몬스터. 가자! 가자! <laughs> 뿜! 쟤는 무슨 가짓인가요? 뭐, 가짓 썼는데 나한테 바로 죽네. 자. 아, 쥐야. 이걸 내가 지네? 뭔데, 방금. 아, 겁나 아파. 아, 이건 아니잖아. 아니야. 야, 뭐하냐, 우리 팀. 아니에요. 그냥 가봅시다. 어, 제가 스타 플레이어예요. 그냥 갑시다, 그냥. 에휴. 눈 왔는데 엄청 예뻤죠? 어제 눈 왔잖아요.
새벽인가 눈이 왔잖아요. 그땐 제가 숙제를 하고 있었어요. 바로 그, 그 바로 전날에 하는 숙제, 그게 진짜 국룰입니다. 아, 그게 진짜 국룰인 거 아십니까? 거의, 거의 모든 사람이 그럴 것 같은데. 아닌가? 개인적인 의견뿐입니다. 아유자리 뭐죠? 와 진짜 마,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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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주고 맞춰주고. 아, 아유잘 일로 와요. 뺑뽕빵 띵똥빵 띵꽁 랑깡기 항양잉이나 쭈빠삐네뉴. 안돼 안돼. 어허이, 이걸 지면 어떡하나. 아 진짜 저 가재. 일로와 일로와. 진짜 복수다 임마. 오, 나 봤어? 형, 나 봤어? 보고 있는 사람들 다 구독하십시오. 제발요. 저 진짜 구독자가 두 명밖에 없어요. 유비티비를 이기자. 유비티비를 이기자. 응, 한방 컷, 응, 한방 컷, 응, 한방 컷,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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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잉, 잉, 왕, 잉, 앙, 잉, 앙. 겁나 세네. My friend. My friend. 안돼. 음, 음, 한방 컷. 자, 제 공격 못하게. 가져요. 가져요. 어, 이게, 아니, 뭔, 아. 핑거 스냅. 역다봉. 아니, 아니. 쟤 근접 캐릭터인 거야? 저 왜 이랬어, 근접. 이건 다 맞으니까 그냥, 와. 역시 원조 전설답다. 아, 피치 전설, 진짜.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죠? 아. 아, 아 잠깐만. 골 좀 넣자, 얘들아. 패스!
손흥민급이요, 저 그냥. 일로와, 일로와. 빔. 아, 이게 이렇게 됐던 거였구나. 어, 성준 부계장 누구야? 누구지? 아니, 누구세요? 아니, 누구신데? 아니, 뭐 전투 중인데. 아니, 누구신데요? 한번 볼까요? 오, 나보다. 오, 나는 최대 연승이에요. 십인데 이 사람은 더 잘할 것 같은데? 아니네. 이 사람이 일 등, 이 사람이 삼 등, 이, 내가 이 등이네. 하이퍼 저지 키트. 서커스다. 서커스 하는 키트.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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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아, 로이드가 왜 없지? 왜 불사조를 안 하지, 로이드가? 같이 유튜브 찍어야 되는데. 서커스 뻥뻥 빙방방봉 빙봉봉봉 빙봉봉봉 빙봉방봉 빙봉. 얘도 X가 있나? 어, 있네? 뭐 X가 무슨 뜻이지? 진짜로. 뭐 X 있고. X 어디 갔노 얘는? 없네. 얘는 X가 없네요. 언제 끝나세요? 언제 끝나신대요? 관전이나 하나. 관전 들어가자마자 바로 끝나는 건 아니겠지? 오, 뭐야? 바로 끝나겠네. 오버타임. 오, 마조랄라. 파비트. 성전 무기죠? 야야야, 어, 아, 킹. 아, 아, 이건 아니다. 졌다. Oh my god. 아이고! 졌구만. 부.
Free refills on Foot Punch.
Cat's out of the bag. My foot, your face. It's on.
아, 내가 콜트를 해줘야 되구나. 최종 보스 리코 가봅시다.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일단 뚫어주고. 아, 아니, 나, 난리 나네 그냥. 아유, 아니 이건 아니지 않나? 네, 트로피가 그냥 아주 그냥 트로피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그런 브롤입니다. 아주 그냥. 어, 로그인 제주도. 아, 아, 이건 아니지. 아, 미안합니다. 팀. 아, 팀에게 죄송한데. 아, 아, 잠깐만, 연결 오류. 제가 아, 저 나갈게요. 이걸 보여드릴게요. 이게 후반에 있어가지고 제가 또 유비티비에 보여드리긴 했는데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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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지. 다시, 다시. 시장 보스 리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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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여기서부터 보시면 돼요. 빵빵빵빵빵빵빵빵빵. <laughs> 고질라와 그 킹콩이 좋아. 와, 진짜 세다. <laughs> 말이 안 돼. 이야. 그 다음에 아, 이걸 못 불러드리네. 자, 한번 해볼까요?
아니, 아니, 아, 진짜. 예. 아니, 이거 와이파이가 없나, 그냥 아주 그냥. 아이고, 아파 죽겠네. 아이, 짜증나 죽겠네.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아, 태어나자마자 그냥 아주 그냥. 팽 웰 케이크. My name is Katrina. My name is Katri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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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super ultra legend 골. <laughs> 이름 뭔데? 까트라이나. 응, 피해주고 까트라이나, 까트라이나, 까트라이나. 뺑띵똥빵 까트라이나, 까트라이나. 방금 나 궁 뭐였지? 까트라이나, 까트라이나, 까트라이나. 아, 몰라가. Super ultra legend 슛! 응? 패스! 놔주고요. 잠깐만. 이건 시나리오에 없었다고. 아, 진짜. 아. 채봉에. 네, 일로 와요. 겁나. 김율래, 김율래, 김율래 슛! 아, 아니죠? 아, 잠깐만, 나 태어나자마자 아니지. 한 골을 먹혀줘도 된다. 네, 한 골 먹혀주면 더 좋죠. 자, 이제 매너 모바일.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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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마드 모바일. 자, 마드 모바일 갑니다. 마드 모바일. 마드 모바일. 얘는 진짜 하이퍼차지가 진짜 너무 너무 세게 만들어졌는데 진짜 잘못 만들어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야, 이거 강추드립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마지막으로 마무리는 이걸로 짓겠습니다. 아, 이게 아니지.
It's time for some action.
이거죠. 보세요. 후반만 보여드릴까? 내가 에이아이 때, 아, 그냥 가만히 있었구나. 트롤짓을 했네? 아, 진짜 죄송하다. 아이고. 이네. 후반만 보여드려야겠다. 이 경기가 좀 길었나? 한 골을 먹혀줍니다. 일부러 먹혀줬습니다. 저는 일부러 먹혀주고 이, 이거를 노렸어요. 둘 다, 이제 둘 다 하이퍼차지 키고 뽕! 빰! 와우. 레전드. 네. 유바야!